자, 이제 카니발의 핵심이죠. 이 열로 가보겠습니다. 이 차는 80만 원 상당의 smart power sliding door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또 스마트 키로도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죠. 양손에 짐 들었을 때, 아이 안고 있을 때 이거 한번 써보시면 뭐 수동으로 여는 문은 정말 불편해서 못 씁니다. 자, 카니발의 상징 같은 옵션이죠. 그리고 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과 연동돼서 아이가 내리려고 할 때 뒤에서 차가 오면 문이 안 열리게 막아주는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가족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이보다 중요한 기능이 있을까요? 자, 2열 실내입니다. 9인승 모델이라 2열은 독립 시트로 되어 있죠. 역시 코튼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 이 버튼, 이 열 파워 reclining 시트입니다. 전동으로 등받이 각도를 아주 편안하게 조절할 수 있죠. 자, 장거리 갈 때 2열 탑승객은 정말 VIP처럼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쪽을 보시면 이렇게 햇빛을 가려주는 수동성 커튼이 기본으로 있습니다. 뭐 아이들 낮잠 잘 때나 여름철에 햇빛 뜨거울 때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 프라이버시 보호도 되고요. 그리고 이 차 2열이 특별한 이유, 110만 원 상당의 컴포트 옵션이 적용됐기 때문인데요. 2열 시트의 기본인 열선은 물론이고 바로 이 2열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자, 여름에 그 뒷자리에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열 통풍 시트